구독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렉스 끼끼빠빠 모르냐? 냄새가 막 나? 어때? 좋아? 어, 가져온다. 올라간다. 가봐. 짜란, 다 했다. 엄마 이거 내가.
엄청 좋은가 봐.
왜? 좋아해?
팡팡이 하는데?
묘생 첫 마따따비입니다. 오늘 내가 간식 창고 털어가지고 가장 가장 득템한 건 이제이인 것 같아. 엄청 잘 논다. 루이는 캣닙에는 반응이 있는데 마따따비는 별로 안 좋아하던데. 완전 취했네. 진짜 너무 마약 스트레스 푸는 루이야, 루이는 싫어하는데. 또 끼끼빠빠 모르는 애 나타났네. 취했는데? 아예 맛이 갔는데? 너무 오래 갖고 놀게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루이 별 관심 없지? 뭐지? <laughs> 야, 애기 강아지 지금 신나게 노는데. 몰라? 자. 열받았다. 복수하러 간다. 복수하러 간다. 진짜 끼끼빠빠 모른다.
뭔지 알아 너 그거?
렉스야, 그거 고양이 거라 그랬지, 엄마가. 주세요. 근데 이거 다 물어 뜯을 것 같아. 주세요. 주세요. 빨리 주세요. 놔, 놔.
저거 뭔지 알아?
놔. 아빠 보면 뭐 달라져? 놔, 놔. 좋은 말로 할 때. 혼나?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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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또 끼끼빠빠 모르는 애들이 또 나타났네.
닫혀 있었습니다. 잘 가지고 놀아?
응.
좋아해? 여기서 놀면 되겠다. 여기 아무도 못 오잖아. 루이도 못 오잖아, 여기는.
응. 얘 여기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? 제이야, 안 나올 거야? 안 나온대.
싫대? 말 걸지 말래?
응.
그래?
오잉? 뭐지?
이게 마음에 들어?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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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?